육아 꿀템 엄마들이 먼저 찾는 이유 있음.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이 귀여운 아기 턱받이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부드러운 면 소재로 만들었다는데 진짜 부드러움! 트렌디한 프린트 디자인으로 아기의 패션을 높여줄 뿐 아니라 발진 걱정도 덜어줌. 남자아이, 여자아이 구분 없이 모두 사용 가능해서 완전 효율적임. 턱받이랑 트림옷 다 포함되어 있어서 지저분한 식사 시간에도 청결하게 관리 가능해. 아기 옷장의 필수 아이템이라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요즘 엄마들 사이에서 핫한 아기 bibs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보자마자 느껴지는 부드러운 코튼 소재에 남녀 공통으로 쓸 수 있는 깔끔한 solid 컬러까지. 이거야말로 패션 아이템이지. 크기가 조금 작다는 리뷰도 있었지만 귀여운 패션템에는 문제 없음. 신생아부터 사용할 수 있고 밥 먹을 때 침 흘릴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해서 완전 개이득임. 너무 마음에 드니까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아기들 필수템이라는 거즈 아기 bibs 세트를 가져와 봤음. 남녀 공용이라서 성별 상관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게 장점. 패션 스타일로 나와서 그런지 디자인이 심플하고 깔끔함. 코튼 소재라 부드럽고 피부에 자극 없이 착용 가능하니까 완전 good! 특히 멈춤 버튼이 단단해서 아기가 쉽게 벗기지 못해 안심되고 세탁 후에도 모양 변형이 없어서 오래 쓸 수 있음. 마음에 드니까 별 5개.